백이십팔 번으로 가면 푸드코트.
이쪽에도 푸드코트가 있는 거는 처음 알았어.
저기 오른쪽.
이쪽 탑승동에도 밥집이 있어.
왜? 여보다.
음.
If you have visited or plan to visit a farm.
오키나와 도착. 블루실 아이스크림.
근데 확실히 공항이 좀 시골 같긴 하다, 그지?
응.
그리고 되게 습한 기분이 벌써 느껴져. 이제 입국 수속하고 나왔잖아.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받았어.
물, 공짜 물티슈.
모노레일 타는 쪽으로 가면은 여기 앞에 이온 에이티엠기도 있대.
진짜 리조트 같다. 리조트 같다.
이렇게 위로도 보여줘.
와, 완전 깔끔합니다. 히윗 리조트.
이게,
이 우리를 지켜주는 공룡도 있습니다.
이게 공룡이야? 해태야, 해태.
히윗 리조트.
오, 시원해.
깔끔합니다. 으. 엘베가 네 개라서 엄청 편하고. 뚜루뚜루뚜.
오, 지금까지 왔던 숙소 중에
이렇게 세면대랑 씻는 데랑 변기.
그리고 우리 여보의 장기 밝은
다시 해야 되잖아, 여보 때문에. 여기 세면대랑 여기 화장실이랑 욕실도 옆에 있고요. 이렇게 여기 냉장고랑. <gasps> 진짜 일본 숙소 중에 이렇게 넓은 거 처음 봤어.
어, 그니까.
<gasps> 짱이야.
어.
여기 술, 밤에 술 먹기도 좋네요.
아, 아, 등, 여보 여기 등 조심해라.
여보, 진짜.
이 벽에 부닥쳐서 등이 아프다는 남자도 있으니 다들 조심하세요.
그 유명하다는 단보.
단보라멘.
지금 오후 한 네 시 됐는데
대기가
웨이팅은 세네 팀.
이렇게 우리는 차슈 많은 거 이거랑 맥주. 짠! 우리 첫 끼. 배고프다.
아우.
그래도 택시 타서 괜찮았어. 새로 산 저번에 오사카 출신 베이프. 이거는 돈코츠 라멘, 돈코츠 라멘 보통 맛.
차슈가 되게 많네. 이치란이 약간 좀 이게 얇은 정도고 얘가 이제 두꺼운 정도.
응. 응.
확실히 면발이 두껍습니다.
응.
보통맛.
아, 국물. 면이 아까 거 얇은 면 먹어보니까 굵은 거보다 얇은 게 더 맛있다. 뭔가 국물을 더 흡수를 잘하는 느낌. 얇은 게. 이거는 좀 면 덜 익은 느낌. 일로 가면 이제 스투시 매장. 여기는 아쉽게 베이프 이런 건 없다고 해서 스투시를 보러. 오빠, 오빠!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가 메모리를 해왔거든요. 이거 캐루악이네. 캐피탈 파는데 뭔가 저 조개 모양이 캐피탈 같았어.
아, 이거 거꾸로 오니까
여기는 캐루악이라는 편집샵이고 캐피탈을 판다고 해서 봤는데 오빠가 원하던 뼈다귀 니트는 없었습니다.
뼈는 없음. 여기 횡단보도만.
완전 동남아 대만 느낌. 야자수.
저 완전 일본 애기 같아.
귀엽다.
일본 애기 같아.
음, 볼 빨가고. 여기 귀여운 티셔츠가 많네요.
짱구, 와, 오키나와 아일랜드라.
그리고 여기 틈새로 엄청 시원한 바람 들어와. 천천히 지나가면 오.
오,
자, 이제 캐루악 보고 그 반대편 골목.
들어갑시다.
자, 스투시 가볼게요. 바로 옆에 피규어 매장. 여기에 네이버후드랑
미아르,
이런 것들.
나나미카.
이게 오늘 들어온 신상이고 살랑하고
근데 왜 신상이 하나 남았더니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다 팔렸나?
새 거 꺼내기 귀찮은 건가? 아무튼
결국 여기 피규어에서
네이버후드 이런 거 뭐냐 살로몬이랑 나이키 이런 신발도 있고 귀여운 게 좀 여러 개 있어.
살로몬. 이것도 귀엽다.
대박.
니들스 파는 가보자.
아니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어디? 아, 여기야?
여긴 폴스미스라니까? 여기 지금.
아, 니들스도 있다며?
어, 워커.
워커 가보자.
거기에 블루실 아이스크림 있어. 블루실 먹자.
음, 그래.
이거 볼 거야? 스누피 서핑샵?
보자.
귀엽다. 귀엽다.
가방에다가 달아놓은
응, 오빠 이거 차키에 달면 좋겠다.
이만 원.
다 이런 느낌.
래쉬가 <clears throat>
블루실. 여보, 이렇게 동그란 거 하나짜리 이런 이거 사백 원짜리 먹을까?
난 이거 먹을래.
어, 각 두 하나씩.
이거는
나도. 근데 만 뭘로 하지?
어, 이거 two.
폰?
어, 나 이거 먹을까?
그래.
This one.
어?
はい.
아이스크림.
어, 뭐가 인기야?
여기 카드 안 되고 캐시만 된다고 해서.
캐시 많이 찾아오길 잘했다.
어, 다 현금인 것 같아, 여기는.
아이고.
으.
어.
짜잔.
얇아.
자, 이제 더위 먹어서 우리 한 두 시간 낮잠 자고 나왔는데 진짜 덥다. 우리나라 밤이랑은 확실히 달라. 우리는 그래도 어.
태국이랑 똑같은 것 같아. 그냥 태국이야.
다음에 오키나와 올 때는 국제거리 쪽으로 무조건 할 거예요. 조금 멀었더니 계속 너무 더워서 못 걸어 다닐 정도여서 택시를 오늘 두 번이나 탔습니다. 뭐 이것도, 이거는 약간 스시집.
으, 헤엄치는 거북이? 거북이도 먹나?
여기도 뭐 많아 보이긴 한다.
근데 거북이가 헤엄치고 있어.
어디?
스시집 아니야? 포장마차 갈까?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거.
근데 그거 말고는 좀. 여기. 아, 그리고 여기는 큐알코드 찍어서, 큐알코드 찍어서 이렇게 메뉴 주문을 하고, 큐알코드 들어가면 이렇게 회랑 핸드폰으로 하니까 한국어로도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비싸서 못 먹었고, 그리고 오키나와 대표하는 오리온 맥주, 여보 거 술,
너 온더라. 고구마 온더라.
그리고 이거 고구마 온더락과 고구마 온더락과 오리온 생맥주.
이만 원짜리 회 치고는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 보여.
으.
삼겹살. 이거는 우리가 자주 먹던 삼겹살 느낌이야. 문어도 있고 맛있어 보이는데?
네,
계피 이거?
응.
먹어보자. 일단 이거를
나 이거.
뭐 이거? 나도 이거 뭐 다 먹어볼게.
응. 음.
음,
음, 맛있어.
음. 짠.
음, 이거 계피 냄새가 솔솔 나는데 약간 맛이 걱정되네요.
아,
냄새가 독해서.
아직 안 먹어봤어?
음. 근데 냄새가 막 올라와.
계피 냄새가 난다고?
음. 어때?
전혀.
진짜? 다행이다.
음. 그냥 삼겹살?
음. 음. 맛있네.
역시 일본 음식은 실패가 없어.
진짜 이건 뭘까?
그거 콧물맛.
아, 안 먹어. 낫또?
아니, 몰라. 이거 조금만 내릴까? 나 막 씹을 때마다 턱이 막 실룩거려서 창피해. 음.
아니, 난 굳이 여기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시간도 많이 없고. 그지? 햄버거가 맛있대. 여기 누들도 했고. 이렇게. 사람도 되게 많아. 어머, 여보 얼굴 나왔다.
제가 어- 나를 찍고 있네.
응. 두 번째 식판.
자, 이렇게 이거 저기 화면에 얼만지 적혀 있어. 사 번은 칠 동전 준비 완료. 아메리칸빌리지 입장. 그냥 다 마을 전체가 그건 것 같아요. 이런데 구경할까 더우니까? 옷집이 있네, 옷집.
디키즈?
디키즈 오빠 이런 거 바지에 걸고 싶어 했잖아. 집 가자면서, 아니 나가자면서 바로 쇼핑 시작.
어때요?
오, 생각보다 괜찮다. 이런 거 글씨체 하얀 거랑 빨간 것도 있어. 벨트도 있고 티셔츠도 많이 있습니다.
예쁜데?
사셔요. 천육백오십 엔.
이거 약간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봐. 어때?
사셔.
지금 회색이랑 은색 중에 고민. 아, 검정이랑 은색. 잠깐만.
뭐가 있어?
검정은 지금 거의 안 보이고 나는 은색이 더 나은 것 같아.
네? 그럼 은색 당첨.
또 고민 중. 결정한 지 일 분 만에. 근데 또 검정도 괜찮다. 이거 은색깔은 좀 너무 띄어. 눈에. 쇠 같아, 쇠. 검정.
검정으로 할까?
응.
그래요, 검정. 검정 당첨.
여보.